암튼 다시 갑시다. 아, 육 스테이지가 끝이야? 뚜둔! 오케이! 으! 뚜둔! 뚠, 뚜둔! 다음 빠박! 빠박! 오케이! <laughs> 빠박! 아! 빠박 쉬고 빠박! 오케이. 다시. 아, 잠깐만. 아, 잠깐 다시. 아이씨. 빠박 쉬고 빠박. 오케이. 뚜둔! 뚜둔! 빠박 쉬고 바로 빠박. 오케이. 뚠, 뚜둔! 빠박! 빠박! 빠박 쉬고, 아, 잠깐만. 빠박 쉬고 빠박인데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이거는 약간, 아, 잠깐만. 말 걸지 마봐요. 아! <laughs> 뒤집어 했어. 뚜둥, 뚜둥, 뚜둥. 아!
<laughs> 장머님 안녕하세요. 아! 아, 여기가 진짜 개씨버려워요. 여기 갑자기 리듬이 바뀌어. 여기서 갑자기 리듬이 바뀌어.
김창모님 추천 아가리스.
장모님 추천 감사합니다. 아! <laughs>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. 빠바바밤 빠밤. 빰 빠밤. 빠박. 빠박. 빠밤 빠밤. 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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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빠밤 빠밤. 빰 빠밤 빠밤 빰 빰. 아, 여기서 이상하다고. 아, 이거 진짜 내가 이상한 게 아니고 제가 이상한 거예요. 여기까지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데 저기서 이렇게 계속 이럴 수가 있어. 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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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예야. 후 두두둔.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빰. 아! <laughs> 진짜 여기서 못하. 여기서 바로 쳐야 되네. 여기서. 리하. 나한테 바보라 그러지 마세요. 어, 이거 해보세요. 진짜 해보세요. 이거 개짜증나는 게임이야. 바보라고 하지 마라 나한테. 지금 이 리듬에 내가 지금 이렇게 몸이 움직여지는 게 진짜 너무 열이 받아. 진짜로. 아, 근데 이렇게 안 하면 이게 끌 수가 없다니까요. 둔, 뚜둔. 둔, 뚜둔. 빠박. 빠박. 빠박.
빠박. 빵, 빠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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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박. 빠박, 빠박. 빡, 빠박, 빠박, 빡, 빡, 빡. 야! 오! 나 깼어! 와! 깼어요, 깼어요, 깼어요! 아! 깼어.